혹시 오픈런이라고 들어보셨어요? 용어 그대로입니다. 매장이 오픈을 하면 다들 달려간다는 거예요. 왜 달리는 걸까요? 그건 바로 아주 귀한 걸 팔기 때문입니다. 남들이 갖지 못하는 걸 나는 갖는다? 이건 엄청나게 대단한 일이죠. 누군가에게는 그 자체가 자신감 문제입니다. 그걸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자신감이 생기니까요. 주변 사람들이 물어보거든요. 그거 어떻게 샀냐고 궁금해하면서 말이죠. 이러는 이유가 뭘까요? 바로 희소성 때문입니다. 그걸 갖고 있는 사람은 몇 명 안 되거든요. 내가 갖고 있다는 건 엄청나게 뿌듯한 일이죠. 게다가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것일 때 더 그렇습니다. 나만 갖고 있으니 다들 부러워하겠죠. 이런 경우는 미술 경매를 보면 알 수 있어요. 경매는 기본적으로 누가 더 비싼 가격을 부르는가에 따라 소유자가 결정됩니다. 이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는 작품이거든요. 그 작품을 가지고 있는 유일한 딱 한 명입니다. 이러니까 미술 경매에서 가격은 천정부지로 막 뜁니다. 내가 그걸 가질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거든요. 한국에서 제일 비싸게 거래된 작품이 있습니다. 김환기 화가님의 우주입니다. 무려 백삼십이억 원에 낙찰됐어요. 엄청난 고가에 낙찰되었는데 더 놀라운 사실은요, 그 우주를 낙찰받은 사람이 한국인이에요. 한국에서 국보와 같은 작품이라고 판단했다고 합니다. 이런 작품이 외국으로 팔려나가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판단한 거죠. 그런 판단 끝에 낙찰받았다고 해요. 사람들은 희소하다는 걸 알면 반응합니다. 남들이 다 가진 거 말고 나만 가진 거죠. 오픈런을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한정판을 판매하니까 다들 달려가는 거예요. 아무 매장에서나 쉽게 구할 수 있는 건 거들떠도 보지 않죠. 희소성이 사라지면 사람들의 관심도 줄어듭니다. 명품이 계속 고가의 제품을 한정 수량으로만 판매하는 이유도 같은 거죠. 그래서 계속 가품도 단속하는 거고요. 명품이 막 흔해지면 그때부터 명품이 아니겠죠. 여러분만 갖고 있는 희소성 있는 건 뭐예요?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. 잘 생각해 보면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아, 나 명품 같은 거 없는데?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저도 자신 있게 보여드릴 게 있어요. 오로지 저만 갖고 있는 거예요. 그게 뭔지 아세요? 바로바로 나입니다. 세상에, 세상에 유일하게 딱 한 명뿐인 존재. 어떤 것과도 대체할 수 없는 유일무이한 존재. 현재 지구에는 약 칠십구억 명이 살고 있어요. 그 칠십구억 명 중에 나는 딱 한 명이에요. 이보다 더 희소성 있는 게 있을까요? 절대로, 절대로, 절대로 없습니다. 내가 하는 건 그게 무엇이든지 유일합니다. 오직 나만이 할 수 있어요. 왜냐고요? <laughs> 다른 사람도 아닌 바로 내가 하기 때문입니다. 내가 하는 것이니 나만 하는 거죠. 나와 똑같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테니까요. 오픈런으로 희소성 있는 물건을 소유한 사람은 어떻다고 했죠? 자신감이 막 넘친다고 했죠. 앞서 말씀드렸던 국내 최고가로 낙찰받은 미술작품 우주도 지구상에 딱 하나예요. 여러분이라고 다를 것이 없습니다. 오픈런으로 어렵게 구한 것보다 더 가치 있는 분들이에요. 이 세상에 딱 하나뿐인 작품입니다. 자신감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. 그 누구도 내 걸 가져갈 수 없을 정도로 희소하거든요. 그 누구도 내 걸 가져갈 수 없을 정도로 희소하거든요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바로 그게 여러분입니다.